방다무야?
왜 방다무라 생각해? 박루이스일 수도 있지.
아, 방루 아, 삼탱인가? 조졌다.
타냐가 방일 수도 있어. 까자. 내가 약간 서포터 형식으로 하던가 해야겠네. 물론 우리 다모가 지켜주겠지.
한번 죽으면 베타 근딜 제이블.
벤식님 매칭어구나. 저 공성유탄 이펙트거든요? 다모 그냥 맞으면서 해.
우리 웨슬리 존니를 못 시켜줘.
정신 나가겠네. 우리 개피 왜 저래?
소방타워 두 대 맞았어요.
싫어. 밥 먹어. 먹고 와.
형 나를 몇 년을 봤는데 어? 아직도 나를 몰라?
이거 데미지 들어왔으면 바로 세 개에서 썼지.
음.
카인 이것도 먹어. 루이스 멀리 갔어.
우리 팀워시?
루이스 위로 결실 썼어. 다무가 왜 시야보냐? <laughs>
고맙네.
이 새끼 뭐냐?
저 안 아파요. 괜찮아요. 선생님.
방다, 방다무야 개 같은 거 씨발 방다무라고. 아니? 나 우리 원딜 어, 이건 내가 먹어.
너 먹어. 난 웨슬리한테 킬 욕심이 없어.
아니? 아니? 나 우리 원딜 릭? 그런 거 나중에 나, 나중에 천천히 먹어. 후방 타워 칠때 날리면.
나중에 나중에 내가 먹어야 되는데 왜 네가 먹는?
<laughs> 나이스. 우리 원딜 두 개를 주던지.
앞에 루탄 한 번 넣어.
방다무 방다 아 나 이거 얘기했지.
한 번 더 넣어.
방다무.
밥 먹어, 밥 먹어, 밥 먹어.
어? 여신 있다 여신.
우와나 선수.
루이스 안 보임. 루이스 안 보임. 루이스 안 보임.
아, 빵.
탱커 겹쳤다. 탱커 겹쳤다. 얘네들 탱커 겹쳤다.
아, 들어오는 거 방지해줄게.
어디 가? 루이스 중앙 루이스 중앙. 다우 다운 다우 다운. 그 이제 더 이상 못 가.
어, 지뢰 들어옴.
이제 더 이상 못 가서. 나 이거 겹치는데 그러면?
아, 알아서 뺄 듯?
어?
<laughs> 카인한테 씨발 망치 때리고 난리 났는데.
<laughs>
아, 존나 세다. <laughs> 앞구르기 잡기 미쳤네. 아, 이거를? 아, 아무 뭐해?
한 대만 치게 해줘.
아니? 지켜줘도 <laughs>
<laughs> 해줘도 지랄.
다무 다무 따줬잖아. 다무 차이. 아 근데 저 새끼 방이 있겠.
방해는 안 되는.
다이무스가 어? 선질풍 쓰면은 그냥 평타 하나 딴 거 쓸 줄 알고 희망도 써버리잖아. 멍청해가지고 뭘 야려. 뭐야? 어 우리 왜 우리 카인 이쪽으로 와라야.
뭐야 이거? 아이작 어디 갔어? 아니 아이작
아이작 겹쳐있네. 아이작 겹쳐있네.
왜 저렇게만 풀었다고 하지?
윗소리.
왜 저렇게 가?
카인 웨슬리 개씨똥딜이네.
내가
야가 네가 똑바로 봐야 내가 볼 거 아니니. 이하까지.
이자 떴으면 뛰었다.
아, 에반데? 아, 씨발 존나 잘했는데. 뽕.
지뢰!
아, 실봉 잘 푸는.
아이작 어디가? 아, 임순아 어디 가냐고!
<laughs> 이쪽으로 와라. 죄송. <laughs> 빨리 소리핑 하나 박아, 빨리. 빨리 소리핑 하나 박아. 우리 아이작 삐졌잖아. <laughs>
아이작 개 못하는데 왜 뒤지냐? 벌레가. 너도 먹어.
맛있다.
<laughs>
어, 강타봐. 나 공타게.
내가 왜 타?
아, 평타 졸라 약해.
아니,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약해, 평타?
평타 내
아무것도 못 보면은
뭐야? 나 이기냐?
안 레전드네.
카인 무너졌다. 아니! 지랄하네. 됐다. 나한테 받았다.
뭐해, 미친놈아. 응, 그래?
아니, 왜 이렇게 세?
다 안 먹어!
아, 님들 루탄이 본체세요? 솔직보다 루탄이 더 세.
나 리턴 임팩이야.
루탄 임팩이라고?
음.
오, 그래서 세구나. 방금 두 명이 나, 나랑 겹쳐서 쓴 스킬 그 어떤 것보다 세.
야, 근데 이거 진짜 범위 구포 개사기 아니야? 뭐야 이거?
루탄 범위 국가가. 와, 포다 붙어있어?
어, 여신 떴는데? 아닌구나?
왜요?
아니구나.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잘못 들었나?
근데
뭐야? 어, 어, 개수뱀 게이드.
아싸, 개수 뺨. 타임스 노장노무네, 이 미친놈.
아, 딱 카인한테 와야지 지랄하니까 카인 옆에만 딱 붙어있네.
내 쪽으로 와, 제발.
누구 누구 옆으로 오라는 거야?
조크임.
<laughs> 너너 내 쪽.
카인 쪽이 맞긴 해, 진짜로.
아니 아이작이 개새
아, 맞다. 얘 쿨, 쿨 쳐먹었구나.
죽일까 진짜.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뭐야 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정말 안 하려고.
아니, 씨발 평타 쳤잖아. 아, 존나 억울해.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게 뭐예요, 선생님?
앞에 타냐?
아, 내 평타가 우선이잖아.
와우. 밥 먹어, 내일.
아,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그건가? 킹 차이로 걔랑 나랑 동시에 스킬 썼다 그런 판정인가?
아, 약간 그런 거일 수도 있어.
쭉 까고 있네, 씨발. 내 컴퓨터가 더 좋아. <laughs> 어떻게 루이스 따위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루이스 아니, 아직도 왜 자꾸 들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도대체 왜 이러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
아, 조유, 씨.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주 훌륭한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박스 깨야겠다.
아, 깼어. 애들 이제 나와요.
너무 약하다.
다무가?
내가 링을 안 찍어.
링.
놀랍군. 아주 훌륭한 걸.
이거 근캐들이 없애려고 오잖아요? 바로 지뢰 밟는 거야. 적 없어졌다고 이제 절로 오는 순간 지뢰 밟는 거고.
이쪽 와라.
아, 대풍선 쓰세요 빨리.
빠졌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얘, 얘가 왜 빨리 끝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너 쳐맞아?
아주 훌륭한
핵 쳐맞아?
제이는 얼어서 지뢰 터져. <laughs>
얘 왜 벌써 일어나? 아침이야?
너의 놀랍군. 아주 훌륭한 놀랍. 아주 훌륭한 놀랍. 아주 훌륭한 놀랍. 놀랍. 아주 훌륭한
아, 제이 안정권이다.
착용 완료. 고이의 감사.
어, 이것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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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도. <laughs>
같이 먹어, 같이 먹어, 같이 먹어.
직결 처분이다. 고이의 감사. 아주 훌륭한 것.
크긴 하는 거야?
고맙네. 고이의 고맙네.
두 명밖에 안 돼.
고이의 감사. 고맙네.
이하 중앙.
지원이 필요하다.
빡발. 아, 어, 씨발.
후퇴를
나이스. 나이스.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아, 웨슬리 미끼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살려줘!
어떻게요? <laughs> 아이작밖에 못 살리겠는데?
와. 와, 난 살리려고 옆에 서 있는데 어떡해요 이러고 있다. 와.
어떻게 살려 저거 제이가. <laughs>
아주 훌륭한 것. 방해는 안 되는 것.
내려 내려와야 내가 뭐 Time to Die를 쓰든 말든 하지.
방해는 안 되는 것. 방해는 안 되는 것. 방해는 안 되는 것.
아, 씨발? 이게 맞아?
쓸데없는 것을
왜 들어와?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삼철 한두 번 맞아? 병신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뭐야, 왜 안 맞아? 아니, 씨발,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야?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아, 아깝다 저거.
이쪽으로 와라. 가세요, 스테이 가세요.
응? 우린 카인이 주딜이야.
맞아, 웨슬리 서포시야.
어? 난 그냥 카인 옆에 있으면 카인이 알아서 다 잡는다.
근딜님 딜 좀 하세요.
커가지고
나이스.
방해는 안 되는 것.
아, 웨미딜 뭡니까, 근딜.
나이스. 근데 날먹중.
인정. 존나 헤지픽이네. 어, 그걸로 먹으면 좀 멋있었을 것 같아.
다 딜량 조절했지. <laughs> 어디 카인이 리, 어, trooper 먹는데 말이야. 근딜이 막타를 먹나?
아주 훌륭한 방해는 안 되는
밥 먹어. 씨발? 이게 맞아?
왜?
어, 단, 너, 너, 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야에 보여요.
아, 미친, 원철반보, 씨발.
들어와봐. 원딜 뒤에 다무 있어. 들어와봐. 응, 설마고 자신 있으면 들어와.
아, 컵백에
공격받고 있습니다.
방해는
방다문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가 지킬 거야는 반말이지.
아,
싸가지 없는 새끼야.
아주 훌륭한
다는 반말이지. 어, 우리 카인 일하는데 어딜 소리 지르나. 어딜, 어딜 새끼야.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축복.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응, 카인 뒤졌어? 목을 노려, 아니, 카인을 노렸어야지, 너네는. 네.
훌륭한 것.
미아딜로 제 아무리 방제일하지만 미아딜로 못 잡는다.
<laughs> 미스터 위. 도니.
세 명 다 통빠지끼리 개역겨.
어, 뭐야, 살려줘!
공격받고 있습니다.
템스 기맥스 지린다. 아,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도망쳐. 어? 다이무스를, 아니, 카인을 쳐? 다 봤다. 카인 이 새끼들.
어쩔 건데, 씨발.
빼야 돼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카인 봐줘야지, 카인 봐줘야지, 카인 봐줘야지. 카인 봤다. 카인 지키러 감, 카인 지키러 감, 카인 지키러 감.
아, 안 죽어? 살려줘, 살려줘! 아, 네, 살려줘! 아, 미친!
다이무스 영웅질, 다이무스 영웅질.
아, 씨발! <laughs> 얼굴 존나 웃겨. 뭐. <laughs> 이 시대에 진짜 탱커다. 저런 근딜을 살려? 아, 트리플 킬 인정.
감사.
쓸데없는 걸 배.
역대
개맛있겠다, 진짜로.
계획이 틀어질 뻔했군.
아, 이렇게, 이렇게, 어?
이김.
<laughs> 근데 삼따봉 받았죠? 할 거 다.